안녕하세요. 호갱탈출 보상교실 지박사입니다. 두 번째 시간인데요. 이번 시간에는 제가 어떤 걸로 또 간단하게 알려드리냐면 보험금 청구해야 되는데 청구서류 뭐 내야 돼요? 뭐 준비해야 돼요? 이렇게 물어보세요. 사실 이 질문은 가장 잘 대답해 주실 수 있는 게 우리 보험회사 설계사님 아니면 콜센터가 가장 빠른데 대략적으로만 알고 계시라고 이 사항을 조금 간단하게 제가 안내를 해드릴게요. 대부분 저희가 가장 많이 가입을 하신 보험이 첫 번째 실손의료비가 제일 많으시죠. 그리고 건강보험 명목으로 뭐 진단비, 수술비 이런 게 나오는 보험이 제일 많으신데, 자, 한 가지 일단 실손의료비에 대해서는, 실손의료비가 뭘까요? 내가 실제로 사용한 의료비에 대해서 뭐 일정 부분 본인 부담금 빼고 혹시 제외된 부분 제외되고 실손에 대해서 보상을 해주겠다는 보험이잖아요. 그러니까 어떤 게 필요할까요? 내가 실제로 돈 썼는지, 그리고 어떤 사항에 돈을 썼는지, 이게 보장을 하지 않는 내역은 뭔지, 이게 필요하잖아요. 네, 그래서 어떤 게 필요해요? 그렇죠. 영수증, 그리고 진료비 상세내역서, 그리고 또 뭐가 필요할까요? 입원을 했어, 내가. 뭘로 입원했는지 어떻게 알아요? 보험사에서. 모르죠. 그러니까 진단서 뭐 이런 정도가 필요할 수 있겠죠. 자, 그리고 그 다음 또 제일 많은 게 진단비예요. 요즘 암 진단 관련해서 뭐 갑상선암이 걸렸어요, 위암이 걸렸어요. 그래서 또 진단비 청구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, 자, 이 진단비의 경우는 어떤 걸까요? 진단비의 경우는 암 진단비건 뭐 뇌혈관 진단비건 심혈관 진단비건 딱 하나예요. 진단을 내리는 근거인 검사를 할 거 아니에요. 그 검사 결과지하고 진단서를 같이 제출하시면 됩니다. 네, 이해되시죠? 그런데 나는 분명히 검사 결과지를 내라고 했는데 주로 콜센터에 전화를 하면은 저 신청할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하면 조직검사 결과지 갖고 오세요 라고 하는데, 조직검사 결과지에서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암 진단비의 경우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? 네, 뭐 혈액암에 걸리셨다든지 아니면은 간암이나 췌장암의 경우는 침습적으로 검사를 하려고 탁 그 부위를 찔렀을 때 암이 갑자기 탁 퍼져나갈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 경우에는 병원에서도 굳이 조직검사를 하지 않고 다른 뭐 MRI나 CT나 여러 가지 영상의학을 통해서 검사를 하고 진단을 내리도록 돼 있기 때문에 그 사항에 대해서 검사 결과지를 제출하시면 돼요. 수술비? 당연하죠. 그럼 내가 수술을 어떻게 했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? 수술한 거 맞아? 그 수술 확인서, 그리고 수술 기록지, 그런 식으로 내시면 되고요. 또 이 다음은 뭐예요? 내가 어디 다쳤어요. 거기에 대한 상해의료비 받았어. 그 다음에 뭐야? 네, 장애가 생겼어. 후유장애에 대한 거를 받으셔야 되잖아요. 후유장애 진단서의 경우에는 장애 부위마다 다 달라요. 하지만 저희가 몸이 여러 가지 부위가 있잖아요. 13가지 부위로 분류를 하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어느 기간에 받아야 되느냐, 혹은 뭐 언제 어떻게 어떠한 검사를 하고 받아야 되느냐, 이 부분은 조금 어려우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후유장애 진단서에 관련돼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런 게 궁금하신 분들은 부담 없이 전화기를 들고 전화번호를 꾹꾹 눌러주세요. 네, 그렇게 질문을 해주셔도 되고, 또 가장 좋은 거는 내가 보험금 청구를 할 때 후유장애 진단서나 진단비에 대한 약간 어려운 부분이 아니시면은 해당 콜센터로 전화하셔서 어떤 서류가 필요한가요?를 한번 확인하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근데 콜센터 직원분들께서도 후유장애 진단서가 필요해요 라고 얘기를 하지 그걸 어떻게 끊어요까지는 알려주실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질문이 있으실 때 연락을 주시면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네. 자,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